오늘을 우리 예, 교회에서는 추수감사절이다 이렇게 말하죠. 예, 오늘이 무슨 날이라고요? 예, 추수감사절. 예, 추수감사절. 이 추수감사절은 미국에서부터 처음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예, 이 영국에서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메이플라워라는 배를 타고 백두 명의 청교도들이 미국으로 이제 이주를 하게 되어집니다. 수많은 고비를 넘기고 마침내 천육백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 아주 추운 겨울에 미국의 플리머스라는 항구에 도착을 해요. 한겨울에 도착을 하다 보니까 먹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그 겨울을 지나면서 그 백이 명의 사람이 추위와 배고픔 그리고 전염병으로 인해서 그해 겨울의 절반이 죽게 되어집니다. 봄이 되었어요. 인디안들의 도움을 통해서 그들이 농사를 짓게 되고 그해 가을에 풍성한 곡식을 추수하게 됩니다. 인디언들에게 얼마나 감사했겠어요? 하나님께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이 구십 명의 인디언들을 초청해가지고 그리고는 감사의 축제를 하고 예배를 드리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오늘날 추수감사주일의 유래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어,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추수감사주일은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인생의 감사를 회복하라고 주시는 절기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우리가 감사에 대한 내용을 좀 우리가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열 명의 나환자가 있었어요. 여러분, 나환자 하면은 에, 옛날에는 문둥병이라 그랬죠. 문둥병. 지금은 한센씨 병이라 그러는데 우리 아이들이 잘 모를 것 같아서 나환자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이 나환자라는 것은 에, 몸에, 몸에 이제 악창 이런 그 종기 같은 게 나가지고 그것이 썩어가지고 어, 결국은 죽게 되어지는 그런 병이 바로 나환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환자는요, 어, 보면은 이 얼굴이 막 망가져가지고 얼굴에 형체가 없는 경우도 많고요. 손이 썩어가지고 손을 잘린 그런 사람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열 명의 나환자가 있었는데 어느 날 이들이 마을을 지나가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이 나환자가 예수님을 향해서 소리칩니다. 예수님, 우리들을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야, 너희들이 가서 저 제사장에게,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사장에게 보인다는 의미가 뭐냐면 예수님 당시에는 나환자가 이 문둥이 병에 걸린 분이 치유가 되어지면은 그 치유를 치유되었다, 이것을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주고 제사장이 치유됐다 하면은 치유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나환자들이 삶으로 다시 돌아올 수가 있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사장에게 보여라, 그 말은 너희들이 치유되었다 하고 예수님이 선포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 열 명이 제사장에게 가던 중에 이 나환자가 깨끗하게 치료가 된 거예요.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얼마나 좋았겠어요. 이 나환자에서 치료된 그 사람이 열 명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치료를 받은 열 명 가운데 한 사람만 예수님에게 다시 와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감사하다고 인사를 합니다. 자, 십칠 절 말씀을 보세요. 십칠 절. 한 사람이 감사하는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시작. 예, 우리 한번 어린이지구, 어린이지구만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어린이지구만. 우리 초등학교 얼마나 이렇게 크게 잘 읽는지 같이 한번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laughs> 네. 참 얘네들은 좋겠어요. 뭘 해도 다 좋아해 주잖아. 예. 유치원 애들은요, 밥만 잘 먹어도 좋아해줘. <laughs> 얼마나 좋아. 한 명이 돌아와서 감사를 했더니 예수님이 섭섭하셨나 봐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아홉은 어디 있느냐? 야, 도대체 아홉 명은 왜 감사하러 오지 않았냐? 예수님이 섭섭하셨단가 봐요. 그래서 예수님이 돌아온 그 감사하는 한 사람에게 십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면서 그 한 사람, 감사하러 돌아왔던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구원을 베풀어 주셔요. 더 큰 것을 선물로 예수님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아홉 명이 감사하지 못했는데 한 명이 감사할 수 있었던 이 한 사람, 어떻게 감사할 수 있었는지 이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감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감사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감사하며 살 수 있을까요? 첫째로 과거를 은혜로 해석해야 합니다. 과거를 은혜로 해석해야 합니다. 우리 한번 큰 목소리를 한번 또 읽어봅시다. 시작. 네. 제가 청소년 지구는 절대 안 시킵니다. 왠지 아세요? 제가 상처받을까 봐 하라 그랬는데 안 하면은 <laughs> 네, 과거를 은혜로 해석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온 삶의 지난 과거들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내가 왜 이런 가정에서 태어나가지고 나는 이렇게 살아야 되지? 왜 우리 엄마 아빠는 이래가지고 내 인생은 이래야 되지? 과거를 생각할 때에 어떤 사람은 그 과거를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사람이 있어요. 부정적으로 해석하니까 오늘 감사가 있겠습니까? 불평이 있겠습니까? 불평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내 주어진 환경을 부정적으로 해석하는 사람은요, 불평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살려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게 있는데, 우리의 지나온 과거를 은혜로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은혜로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럴 때 우리가 감사할 수 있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한번 이 나병에 걸렸다가 치유된 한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 사람이 치유됐어요. 당연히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상황이라고 모든 사람이 다 감사할 수 있을까요? 달리 생각하면요, 이 나환자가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야, 내 지난 날을 다 나병 환자 돼가지고 인생을 허비하고 살았어. 내 인생은 도대체 뭐란 말이야? 내가 이제 치유돼가지고 삶의 현장으로 나왔는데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돼? 젊은 날 아무것도 준비하지 못하고 살았는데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이 나환자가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감사할 수 없어요. 그러면은 원망이 되겠죠. 감사는커녕 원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나환자는 자신의 그런 과거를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고 그것을 은혜로 해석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치유하셨노라고. 그렇게 은혜로 해석을 하니까 그는 감사할 수 있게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요, 은혜로 해석하면 감사할 수 있어요. 여러분, 에디슨 알죠? 에디슨. 네. 찬이야, 에디슨 알아? 네, 우리 찬이가 에디슨 안다니까 다 알 것 같아요. 네. 에디슨 모르면 찬이보다 못한 사람입니다. 이 에디슨이 세계적인 발명품들을 많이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인류의 역사를 바꿀 수 있는 그런 발명품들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 에디슨이요, 초등학교 시절에요, 학교에서 전응아로, 전응아 취급을 받아가지고요, 학교를 다닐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에디슨이 자라면서 성숙해가면서 귀를 멀게 됩니다. 듣지를 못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에게 전응아라고 그렇게 취급을 받았죠. 듣지를 못해요. 그럼 그 사람의 인생이 어떻겠습니까? 불행하게 이렇게 살 것 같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에디슨이 그 많은 위대한 발명품을 만들고 그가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전응아가 전응아로서 그렇게 학교를 다니지 않으면서 그것 때문에 내가 연구에 더 몰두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내가 귀가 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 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내가 이 발명하는 곳에 몰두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전응아였고 내가 귀를 듣지 못하는 것이 내 삶을 더 위대하게 바꿀 수 있었다고 에디슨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삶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달린 거예요. 내게 주어진 삶을 은혜로 해석하면서 늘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어떻게 감사합니까? 내 과거를, 내 삶을 은혜로, 은혜로 해석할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과거를 은혜로 해석하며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감사하냐면 오늘의 감사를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한번 또 읽어볼까요? 오늘의 감사를 깨달아야 합니다. 시작. 여러분, 오늘의 감사를 깨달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홉 명의 이 나환자, 나환자는요, 자신들이 치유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치유를 주신 주님의 은혜를 깨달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감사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감사라는 것은요, 감사는 우리가 생각하면서 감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렇죠? 우리에게 이런 자녀들이 있어가지고 오늘 이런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게요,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이런 부모님이 계신 게 우리 청소년들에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렇게 생각하는지 안 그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여러분, 오늘의 삶을 감사해야 감사하다는 거예요. 지난 특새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어떤 사람이 길을 가는데 장대비가 내렸어요. 장대비가. 장대비가 막 내리니까 사람들이 다 비를 피해갑니다. 다 비를 피해가는데 한 사람이 갑자기 손을 들고 하늘 향해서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오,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어, 그 사람이 도대체 뭘 그렇게 감사하냐고 그랬더니, 얘들아, 그 손을 들고 감사하던 사람이 뭘 감사한 줄 알아? 그 사람이 감사하기를, 오, 신이시여 콧구멍이 아래로 뚫려서 감사합니다. 이랬다. 여러분, 콧구멍이 위로 뚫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빗물이 다 들어가가지고 숨을 쉬지 못하고 어? 우리가 죽, 죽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보면 감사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생각하면서 불평하고 불만을 갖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감사하는 사람이 되려면 오늘 내 삶을 감사할 거리로 생각하고 감사할 거를 찾아내는 사람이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내게 주어진 이 하루, 내게 주어진 이 삶들을 감사거리를 찾으면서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감사할 수 있을까요? 미래의 축복을 기대해야 합니다. 우리 한번 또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미래의 축복을 기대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은, 성경에 보면은 욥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욥. 이 욥은요, 굉장히 부자였습니다. 그 당대의 최고의 부자였다고 성경은 말씀하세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 갈대아 스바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요, 아, 갑자기 쳐들어와 가지고는 욥이 가지고 있는 모든 가축을 다 빼앗아 가버렸어요. 하루아침에 재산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들과 딸들이 열 명이 있었는데 어느 날 큰아들 집에서 장남 집에 모여가지고 잔치를 벌였는데 그만 이 집이 무너지면서 열 명의 자식들이 하루아침에 죽게 돼요. 에, 우리 인호가 볼 때도 황당한 사건인가 봐요. 어, 헐. <laughs> 아, 인호가 아니었어요? <laughs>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재산이 다 날라갔죠. 그 다음에 그 자식이 하루아침에 죽었죠. 그런데 자기 옆에 있어야 될 아내가 아내가 갑자기 남편을 저주하면서 야, 그렇게 살 바에는 차라리 죽어버려라 하더니 아내가 집을 나가버렸어요. 누가 또 헐 안 하나? 어. 집을 나가버렸어요. 근데 거기에다가 이 욥은 욕창이 돋습니다. 견딜 수 없는 질병으로 또 고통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욥이요, 얼마나 고통이 심했겠어요. 여러분, 그냥 생각하지 말고 한번 다시 잘 생각해 보세요. 하루아침에 부도가 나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빼앗겼어요. 자식이 하루아침에 다 죽었어요. 아내가 집을 나가버렸어요. 거기다 병까지 얹었단 말이에요. 이같이 비참한 상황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욥기의 시작은 그렇게 시작이 돼요. 욥기의 시작은. 그런데 여러분, 이 욥기를 계속 읽어가다 보면 욥기의 마지막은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하나님께서 그 욥의 인생을 다시 변화시키고 다시 회복시키고 다시 일으켜줍니다. 그래서 욥의 이 욥기의 마지막은 해피엔딩으로 끝난다는 거예요. 해피엔딩으로. 근데 여러분, 욥기가 왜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줄 아세요? 그렇게 시련 가운데 있던 욥이 어떻게 해피엔딩으로 그 인생을 마무리 짓는 줄 아세요? 욥기의 중간을 읽어보면요, 욥이 그의 인생을 해피엔딩으로 만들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뭐냐면 감사였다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욥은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욥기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자, 우리 한번 어린이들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욥기 일 장 이십이 절 어린이들만 시작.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였다.
왜 애들은 꼭 이 모든 일에 욥이 <laughs> 이렇게 읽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애들은 꼭 그렇게 읽어요. 그렇죠?
<laughs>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욥의 고백이 뭐냐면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쫄딱 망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원망하겠죠. 먹고 살겠다고 내가 도둑질이라도 해야 될 거 아닌가? 범죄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욥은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욥이 원망하지 않았을까? 계속해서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엄마 뱃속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으로 돌아갈 거라는 거예요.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 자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이 뭐예요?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라. 여러분, 생각해보면은 저 스바 사람들 나빠요. 여러분, 자기를 버리고 간 아내가 나빠요. 목숨을 걸고 지키지 못한 종들 나빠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욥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이 모든 일은 누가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고 하나님이 거두어 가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욥은 이 일에 대해서 원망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셨다 가져가신 건데 왜 원망하냐는 거예요. 그런데 욥의 고백은요, 거기에서 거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의 뜻이 일정하시니. 하나님의 뜻은 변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능히 돌이키랴. 하나님의 뜻은 항상 일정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 상황에 따라서 상황이 좋으면 할렐루야 감사했다가 상황이 좋지 않으면 그냥 놀렐루야 우하고 원망하지 않습니까? 우리 인간은요, 상황에 따라서 감사했다가 불평했다 그런단 말이에요. 내 상황이 어려워지면은 이 하나님이 나를 버렸구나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욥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뜻은 일정하시다는 거예요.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다. 우리는 상황에 따라 감사했다가 불평했다 할렐루야 놀렐루야로 왔다 갔다 하는데 하나님은 작정한 것을 분명히 이루신다는 거예요. 지금은 내가 이런 시련 가운데 있고 어려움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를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 자리로 축복의 자리로 인도해 가실 것이다. 이 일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다. 하나님은 내 인생을 반드시 작정한 대로 이루실 것이다. 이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욥의 고백의 최절정이 뭡니까? 여러분 잘 알죠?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이에요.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자, 우리가 한번 같이 한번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큰 소리 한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아셔요. 하나님은 아셔요. 비록 내가 이 시련 가운데 있지만 이것은 나를 순금과 같이 단련해 가기 위한 하나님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연단 과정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믿는 거예요, 욥은. 그래서 욥은요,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시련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그 발이 갈지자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흔들리는 신앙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달려갔다는 거예요. 이 믿음, 이 감사가 욥의 인생을 해피엔딩으로 만들어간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원리가 달아있어요. 여러분, 감사라는 것은요, 또 다른 감사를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나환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나환자. 이 한 명의 나환자가요, 이 사람이 문둥병에서 치유된 걸 감사했잖아요. 이것이 치유되니까 결국은 예수님으로부터 나중에는 구원까지, 영적인 구원까지 받는 더 큰 은혜를 체험하게 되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세요. 감사는 감사를 낳는다. 감사는 더 큰 감사를 낳는다. 감사는 감사를 낳게 돼 있어요. 지금 인생에 어려움이 있고 삶에 힘든 부분이 있어도요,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에게 더 큰 것을 주시는 것을 믿고 그러면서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화면에 사진이 하나 나올 거예요. 사진을 한번 보세요. 이쪽 왼쪽에 있는 자매 어때요? 예뻐요? 예쁘다고 질투나가지고 말도 안 하네 그냥. 예. 예뻐요, 안 예뻐요? 제가 보니까 거의 우리 집사람급이에요. 예, 아주, 예. 아주 예뻐요, 아주 예뻐요. 누군지 아세요? 예. 이 자매가 이렇게 예뻤던 자매인데 이천 년도에, 이천 년도에 이 자매가 이화여대 유아교육과 사 학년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이화여대 사 학년에 다니고 있었는데 어느 날 오빠가 학교로 이 지선자매를 태워가기 위해서 왔어요. 그래서 오빠하고 같이 차를 타고 집에 가는데 음주운전을 했던 한 사람이 사고를 냈어요. 칠중추돌 사고가 납니다. 그러면서 이 오빠와 지선자매가 타고 있던 차가 불이 났어요. 불이 났어요. 오빠는 가까스로 이제 정신을 차리고 아무 일 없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지선자매는 정신을 잃고 그 차의 화재로 인해서 지선자매가 몸의 오십오 퍼센트를 삼 도 화상을 입어요.
그래가지고 저게 이제 지금은 이렇게 잘 화면에 여러분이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온 얼굴부터 이 상반신이 전부 다 화상으로 인해서, 죄송해요 이런 표현이, 곰보와 같이 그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치유, 이 사고가 나고 사람들은 지선자매가 죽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죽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 지선자매가 그런 상황에서 그의 인생을 바꾸는, 그의 인생을 바꾸는 굉장한 포인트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지선자매 영상, 영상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꿈을 꾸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되게 계속 깨지 않는 악몽 같은 거를 꾸고 있나 뭐 이런 생각도 했었고, 어, 절망스럽고 뭔가가 계속 뭐 지-, 상황이 계속 나빠지고 있는 상황들이 계속되고 있었으니까. 근데 그런 상황 중에서 이렇게 다시 희망을 꿈꾸게 된 건 저는 그냥 감사를 찾은 일이 가장 큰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에 한 가지씩 이렇게, 어, 이렇게 감사할 거리를 막 찾았어요. 하루 종일 오늘은 어떤 걸 감사할까 막 이렇게 어.
어, 뭐 이제 몇 달을 이제 침대에 누워 있다가 처음 이제 몇 발자국 제가 발 디디고 걷고 또 얼마 그 다음 날은 또 몇 발자국 더 걸어서 내가 화장실까지 내 발로 간 날, 그날 감사하고, 네. <laughs> 환자복에 단추구멍 처음 이제 하나 채우는데 몇 분이 걸렸지만 그래도 어, 이 손으로 다시 단추 채울 수 있어서 감사하고, 뭐 그 다른 데는 이제 피부가 없으니까 씻을 수가 없잖아요. 엄마랑 발 씻으면서 어, 우리 씻을 수 있는 발이 있어서 감사하다고 막 이렇게 그랬어요. 되게 말도 안 되는 감사인데 그게 힘이 되더라고요. 어, 정말 자꾸 입술로 감사하다고 말하다 보니까 어, 맞아, 오늘의 작은 변화가 있었어, 이런 생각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어, 내일 또 다른 감사거리가 나의 내일에 있겠구나, 그런 희망이 생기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천 년 사고가 나고 그런 시간들을 지나고 이천십팔 년도 우리 지선자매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지선자매는. 이 지선자매는 한 교회 후원으로 미국 유학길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이비리그인 보스턴 대학과 콜롬비아 대학에서 사회복지학 석사를, 석사를 하고 이천십육 년 유월 유씨엘에이 사회복지학으로 박사 학위를 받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한국에 귀국한 지선자매는 저 포항에 있는 한동대학교, 한동대학에서 사회복지정책을 가르치는 교수로 임용이 되어지고요. 지금은 학생을 가르치고 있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는 강연자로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 지선자매 <clears throat> 여러분이 영상에서 봤지만 자신을 다시 태어나게 한 기적이 바로 감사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악의 상태였기 때문에 더 좋아질 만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자신은 매일매일 감사할 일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매일매일 감사할 것을 찾아서 감사했을 때 하나님은 조금씩 자신의 삶을 회복시켜 주셨고 지금 그 행복을 누리고 있다. 지선자매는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지선자매의 영상의 마지막에 그는 이렇게 말하죠. 자신은 다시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 예뻤던 얼굴, 과거로 자기는 돌아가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왜요? 자신의 아름다운 외모는 잃어버렸지만 그런 시련 속에서 감사를 통해 삶의 진정한 의미와 진정한 행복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과거보다 오히려 외모는 망가졌지만 자신의 인생은 더 행복하다. 그래서 그는 나는 지금도 행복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죽전지구촌교회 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님 앞에 감사로 기적을 만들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합시다.